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황윤모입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혹시 그 지구공에 대한 소식들 보셨나요? 지구공 굉장히 차량 값이 많이 비싸졌습니다. 자, 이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물가 상승률도 엄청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서 아무래도 중고차들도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오늘 판매할 차량도 역시나 또 약간 가성비, 그리고 이제 유류비, 그리고 약간 경제적인 측면에서 reasonable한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세기의 명차라고 불리는 차량을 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은 역시 벤츠, 벤츠는 또 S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도 한번 S클래스 준비해봤으니까 어, 신차 대비해서 감가, 그리고 이제 키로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량들 가져올 수 있는 양심카, 이런 차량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굉장히 고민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 잘 압니다. 알기 때문에 저희들이 더욱더 제가 일 차적으로 고민을 하고 가져왔던 차량이니까 어떤 차량인지 한번 보시고 네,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이 차량 한번 간단하게 외관부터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 등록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등록의 에이엠지 라인이라고 하는 고성능의 퍼포먼스 패키지를 외형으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S클래스 신차 가격은 일억 사천이 넘었던 차량이었고요. 그 일억 사천에 해당하는 차량의 기능들은 확실하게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범퍼나 이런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성능의 퍼포먼스를 해당하는 이런 에어 덕트들이 뚫려져 있는 에이엠지 패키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느낌들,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보여지는 이런 네, 밑에 쪽에 크롬 몰딩들, 이런 것들 보시면 이 S클래스, 이 기함급의 차량이 가져다 주는 느낌들은 분명히 그 고급스러움을 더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디젤입니다. 삼천 씨씨 디젤 육 기통 브이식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나 인정받은, 그리고 벤츠의 디젤 육 기통이라 그러면은 뭐 에스유브이부터 세단 할 것 없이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출고가 되고 있는 차량들 중에 하나입니다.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휠도 다르죠. 휠도 이십 인치 스포크의 에이엠지 휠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 휠 비용만 해도 굉장히 비쌉니다. 따로 구매하시려고 그러면 뭐 이백만 원이 넘는 그러한 차량 휠의 가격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되는데, 안쪽에는 또 디스크가 타공 들어가 있는 디스크가 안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타공되어 있는 디스크의 이 패드 자체는 어, 열을 식히기에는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까지 잡을 수 있는 이런 든든한 타이어 브레이크 성능까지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 그리고 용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조건들이고요. 그리고 라이트 보시게 되면 여기 엘이디 intelligent light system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차들, 그리고 멀리 갔을 때 그러한 오토 라이트까지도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고 멀리 시야를 비출 수 있는 이런 라이트 기능까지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보시던 제가 영상에서 삼오공 디를 올려드렸던 차량과 조금 다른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사이드 스커트에도 지금 에이엠지 범퍼 라인과 함께 이런 사이드 스커트도 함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바람들을 아래쪽으로 조금 빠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 이런 것들이 보여지고요. 사실 외형적인 부분에서 멋있고 스포티한 부분들이 드러나다 보니까 이 에이엠지 body kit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 흔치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뒤에 휠도요 이십 인치입니다. 같은 이십 인치의 휠로 들어가고 기존에 보시던 차량들 사이즈와는 또 다르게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는 이 에스 삼오공 디젤 포매틱의 차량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 범퍼도 다른데요. 원래는 조금 밋밋하게 안쪽으로 들어갔던 형태의 범퍼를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은 조금 더 튀어나와서 공격적인 모습들도 이 뒷범퍼에서도 역시나 가져가실 수 있고요. S클래스를 상징하는 뒤에 이 엔젤 윙들이 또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포매틱 사륜구반의 차량이라는 것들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키를 가지고 계시다 그러면은 뒤에 이렇게 킥으로 해서도 차 문을 여실 수 있고요. 트렁크를. 그리고 닫으실 때도 킥으로 해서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이렇게 되고요. 지금 요거는 트렁크 높이 제한을 걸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렁크 높이 제한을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용도만큼만 이렇게 트렁크를 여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트렁크 높이 제한을 해제를 하면 이렇게 높이 열리는 기능까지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S클래스 지금 삼오공 디젤 정말로 유류비가 싸게 싸게 들어가실 수 있는, 그리고 유지비 또한 적게 들어가는 사만, 지금 키로 짧죠. 엄청 짧은 키로수에 네, 준하는 차량입니다. 제가 빨리 들어가서 키로수 설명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런 것들은 안쪽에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뭐 당연히 에이엠지 body kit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스포티한 주행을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내가 차량을 멀리서 봤을 때도 예쁘게 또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차량이 굉장히 반짝반짝하죠. S클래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또 유리막까지 코팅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백이십만 원 상당의 보증서가 들어가고요. 저희들이 또 보증을 해드리는 그런 유리막 코팅까지 함께 올려드렸으니까 오셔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디젤차, 삼천 씨씨의 디젤차 어떠한 느낌을 가지는지 이 S클래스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는 안쪽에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클래스 하면 뭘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벤츠의 ambient light, 그리고 이 안쪽에 자리 잡고 있는 넙직한 이 시트와 이 문짝들일 것 같습니다. 자, 버메스터라고 하는 정말 최고급의 오디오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스피커, 그리고 아래쪽에도 스피커 다 들어가 있는 이런 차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죽들이요, 진짜 심지어 만져지는 부분들도 전부 다 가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프리미엄 차량, 그리고 대형 세단 중에 으뜸률을 자랑하는 이 S클래스 또 디젤로 한번 알아보시면 너무 좋은 조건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색상은 굉장히 많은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분홍색으로 예쁘게 또 해놨고, 뭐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부담 없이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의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뭐 S클래스 실내는 너무 잘 아실 건데, 버튼감이라든지 진짜로 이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이 차량 대비해서 정말로 왜 이렇게 좋아하는 차량이신지 잘 알 것 같고요. S클래스는 여기에 문짝에 또 네, 의자 시트를 조정하실 수 있는 포지션들이 다 들어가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동시에 다 가능하니까 이 독일 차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을 동시에 한번 해보시면 너무 편리한 기능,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는 S클래스이기 때문에 빠질 수 없는 차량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 반자율 주행을 돌아가는 이 핸들 조향 어시스턴트와 차선 유지 이 어시스턴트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기능들이 있으시면 보험료 혜택 들어간다는 거 잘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around view 카메라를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에이치유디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십칠 년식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다 들어갔다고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에 있는 이 발판도 에이엠지 body kit을 상징하는 요런 마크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넓고 모든 체형을 다 아우를 수 있을 것 같은, 그리고 S클래스의 시트는 가히 진짜 최고라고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격대에 가질 수 있는 시트가 굉장히 좋은 차량은 요거 말고는 사실은 비대적할 차량이 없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 요런 것들은 실내를 제가 타서 조금 더 느껴지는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고요. 제가 요거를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탔을 때 고객님들이 보시고 달라진 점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가장 큰 부분은 이 핸들입니다. 에이엠지에 해당하는 핸들이기 때문에 이 D컷으로 들어가고요. 이 D컷으로 들어가는 지금 S클래스 삼오공 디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스포티하게, 그리고 어, 다소 올드할 수 있었던 그 전 모델의 핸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빠져있는, 약간 그냥 우드만 둘러싸져 있는 그런 좀 편안함을 치중한 시트의 핸들이었다면, 이 차량은 정말로 스포티한, 그리고 뭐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는 이 D컷의 핸들입니다. D컷 핸들은 또 열선이 안 들어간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요거는 또 열선 핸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따뜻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조건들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너무 예쁘죠. 이 형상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이 크롬으로 몰딩된 이 핸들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기존에 S클래스 전 모델을 타셨던 분들은 이 핸들로도 많이 그 튜닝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는 꼭 챙겨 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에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키로수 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사만 육천 킬로미터. 무려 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S클래스의 키로수가 이렇게 짧은 거 보셨습니까? 요런 키로수 짧은 거 잘 찾기 힘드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키로수 대비해서 차량이 다가오는 느낌들, 물론 이게 키로수가 많아도 관계는 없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S클래스의 키로수 조건은 분명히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십칠 년식의 S클래스를 타고 다니시면서 에이엠지 라인을 느껴보실 수 있는 것들은 기회가 이번뿐이 없다. 그리고 비싸지는 고유가 시대의 디젤은 정말 훌륭하다. 그리고 지금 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으로 들어오는 소음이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세계 명차라고 불리는 S클래스의 장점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속도 게이지라든지 지금 내가 타고 다니면서 여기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표지판, 도로 표지판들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 도로 심에서 돌아다니시면서 내 속도 제한들을 이 에이치유디에 표현을 다 해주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편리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S클래스가 자랑하는 뭐 특이한 기능들, 그리고 차선 유지 기능들, 이런 부분들은 너무나 똑똑하게 잘 챙겨놨으니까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유리막 코팅을 해놨다는 보증서와 함께 키도 두 개 있고요. 자, 그리고 S클래스는 요거 형태도 잘 아시죠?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요런 거 튜닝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ambient light를 여기에도 이식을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금액을 투자하신다 그러시면 뭐 전동 트위터와 함께 그리고 ambient light까지 설치하시면 아마 진짜로 실내에서는 끝판왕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S클래스는 E클래스와 다르죠. 이 가져오는 차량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는 옵션들이나 이런 가죽의 질과 질이랑 이랑 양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왜 S클래스, S클래스 하는지는 진짜 오셔서 한번 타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이제 제가 차량을 판매하는 거지만 고객님들 오셨을 때 이런 부분들 불편하지 않게 편안하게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옵션들, 뭐 이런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승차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컴포트와 이런 서스펜션의 조절들 다 감쇄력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와 에코 모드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까지도 디젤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옵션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일 편의성을 느꼈을 때 뭐냐면 열선을 틀었을 때, 열선을 이렇게 틀게 되면 여기 있는 핸들과 여기 있는 포지션과 그리고 여기 있는 armrest에도 열선이 들어옵니다. 이게 진짜로 차량 운전자를 생각하는 그런 방식이지 않을까 싶고요. 보조석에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요. 심지어 뒷자리에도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그냥 마냥 방석만 따뜻했던 시트 포지션의 열선이 아니라 이렇게 뭐 armrest라든지 이런 중앙 센터 콘솔에도 열선이 들어온다 그러면 정말로 이 기능 자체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정말 잘 챙겨놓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고요. 그냥 S클래스가 왜 괜히 S클래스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헤드라이너는 검정색으로 챙겨드렸죠. 그래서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고, 천정은 파노라마 선루프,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기 때문에 앞에는 앞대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또 뒤만에 또 다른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시면서 이 차량 뒷좌석으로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시죠? 요거 당연히 소프트 클로징은 네, 이렇게 편안하게 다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S클래스의 느낌들을 그대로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안쪽에도 버메스터 오디오와 함께 ambient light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실내들 그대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열선 시트는 또 버튼이 여기에 장착되어 있으니까 타시다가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은 항상 이용을 하실 수 있는 S클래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S클래스 뒷자리로 와봤습니다. 이 뒷자리는요, 사실 뭐 long body면은 굉장히 넓은 실내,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뭐 마이바흐라든지 에스 오백이라든지 이런 차들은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기 마련입니다. 왜냐면 그 차량은 사실 뒤에 타는 분들의 치중이 돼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short body 모델의 가장 실용적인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뒷자리 공간도 그렇게 크게 부족하진 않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들 무릎 공간 이런 것들 설명을 드리면 네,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그리고 앞쪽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릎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또 나와 있고요. 이런 데도 지금 함께 다 들어가 있는 모습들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의 공간들 마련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공조장치 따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네, 조절하실 수 있는 패널들도 작동이 되게 되고요. 이런 것들은 편하게 이용하시면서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기능들도 뒷좌석 S클래스에서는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곳곳에 에이엠지라는 마크가 보이시죠? 이런 에이엠지 라인에 해당하는 부분들 들어가고, 지금 이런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네, 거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진짜 내리실 때 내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면서 내릴 수 있는 이런 품격 있는 차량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옷걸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원터치 방식으로 딸깍딸깍 내려오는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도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도 선루프가 있는데 사실 뭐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넓진 않아도 그래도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하늘을 보고 가실 수 있는 부분들만 있다면 이런 개방감에서도 충분히 자질이 있지 않나. 그리고 S클래스는 뭐니 뭐니 해도 S클래스다 라는 것들을 함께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은 이거 타보셔야 됩니다. 타보셔야 아는 거고요. S클래스는 진짜 승차감이나 이런 주행감들에서는 정말 탁월하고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그냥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세단계의 끝판왕, 그리고 내가 머무를 수 있는 차량 중에 굉장히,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것들 잘 아시기 때문에 어, 더 가시지 마시고 그냥 S클래스만 타시면 그냥 차량 중에서는 만족도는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 이 차량 정리하는 가격부터 해가지고 설명을 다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츠는 또 이렇게 경첩에서 닫히는 느낌 자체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사실 뭐라고 할까요? S클래스는 진짜 세계의 명차입니다. 아무래도 어, 타고 싶어도 마음대로 탈 수 없는 차량이기도 하고, 그리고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차량이라고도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신차 가격도 물론 비싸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번 차량은요, 저희들 디젤로 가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정숙한, 지금 실외에서도 굉장히 정숙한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브이 식스 육 기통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아시다시피 S클래스는 너무 정숙하고 너무 차량이 좋기 때문에 키로수나 이런 차량 가격들 잘 보셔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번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키로수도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년식의 에이엠지 body kit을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서도 저희들이 단독으로 판매하는 차량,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차량 저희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년식의 완무에 용도 없는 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됐던 차량입니다. 자, 양심카 판매하는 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팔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팔천이백구십만 원에 감가 많이 된, 그리고 정말 신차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S클래스 디젤을 한번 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 차량 정말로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운행해 보시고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기왕 사실 거 S클래스로 가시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차량 정말 좋다라고 정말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저희들은 제가 상주하고 있으니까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또 상담을 해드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시운전도 가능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클래스로 가져왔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 딜러 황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